여러분 안녕하세요, 준파입니다. 자, 오늘은 실리콘 랜덤 키링이 새로 출시가 되어서 랜덤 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리콘 랜덤 키링 열여덟 가지 랜덤 brainrot을 찾아라 라고 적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새로 들고 온 건데 또 새로 나왔어요. 어, 퉁퉁퉁 사우루스, 음, 퉁퉁퉁 사우르 보이스 딸깍이, 보이스 딸깍이라는 키링이에요. 그 키링과 인형 키링 이렇게 이종을 들고 왔거든요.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랜덤 깡 열여덟 가지를 찾는 실리콘 랜덤 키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치우고 실리콘 랜덤 brainrot을 찾아라. 자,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문방구에 가시면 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랜덤 키링. 자, 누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나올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먼저 고리, 고리를 잡고 당겨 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 금색깔의 이런 고리가, 키링 고리가 들어있고요. 짜잔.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brainrot 캐릭터가 나왔어요. 브르브르 파타핌이 첫 번째로 나왔네요. 뒤쪽은 검정색이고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고무 키링이에요. 이렇게 달고 다닐 수가 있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아요가 오백 개, 아니 <laughs> 좋아요가 백 개가 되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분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분께. 열 분께 나눠드리는데 택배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음, 우편으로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편으로. 자, 우체통 잘 보시고요. 자, 그러면 댓글 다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구독과 댓글을 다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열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좋아요가 백 개가 이상 돼야 되겠죠? 자, 자, 그럼 두 번째 실리콘 랜덤 키링 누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 짜잔. 아. <laughs> 잠깐만, 자, 콜이 왜 이래 이거. 어. 자, 발레, 카, 발레리나 카푸치나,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발레리나 카푸치나. 자, 세 번째 좀 세 번째는 짜잔, 펭귄. 자, 펭귄 누구지? 자, 펭귄 이름 아시면, 새로운 친구는 잘 모르겠는데 펭귄 이름 아시면 또 적어주시고요. 자, 네 번째 키링, 짜잔, 침판치니 바나나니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침판치니 바나나니. 다섯 번째 키링은 짠, 보네카 암발라부 타이어 개구리 친구가 나왔고요. 자, 다섯 번째는 보네카 암발라부. 음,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짜잔, 뭐지? 퉁퉁퉁퉁 사우루는 아닌데 근육도, 근육인데 근육, 근육 친구가 나왔어요. 근육 친구가. 색깔은 퉁퉁퉁 같이 생겼는데 이름 모르는 거는 패스하고, 자, 이름 아시는 분 적어주시고요. 자, 일곱 번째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자, 누구죠? 자, 한쪽 발은 사람 발이고 한쪽 발은 새 발을 <laughs> 가지고 있는 짝발이네. 짝발 새 친구. 아, 이 친구는 누군지 이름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시고요. 여덟 번째 친구는, 자, 오, 카, 오. 여덟 번째 친구는 프리고 카멜로 낙타 냉장고 친구입니다. 뒤쪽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생긴 친구고요. 자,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여덟 가지를 모으면 되는 거네. 근데 중복이 아직 하나도 안 나왔어요. 짜잔. 오, 돌고래 바나나. 이거는 뭐 침판치니 바나나니까 이건 돌고래니 바나나인가? 하여튼 돌고래 친구가 나왔네. 이름 아시는 분 댓글 적어주시고요. 자, 받고 싶은 키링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열 번째 키링 누가 나올까요? 짜잔! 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 어, 그래도 퉁퉁퉁 사우르는 뭔가 귀엽게 콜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열 번째 퉁퉁퉁 사우르가 나왔고요. 자, 열한 번째, 열여덟 개인가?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개. 어, 열여덟 개가 다 들어있는 건가? 열여덟 개, 십팔 종이니까. 음, 어, 없이, 중복 없이 다 나오는 건가? 짜잔. 어, 이 친구는 카피바라에 운동화를 신고 있는 친구네요. 아, 자, 이름은 모르겠으니까 이름 아시는 분 댓글 적어주세요. <laughs> 갖고 싶은 캐릭터 있으면 댓글 적어주시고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번엔 친구는 누굴까요? 어, 이 친구는 누구지? 사슴 뿔인데? 어, 이 친구는 누군지 모르니까 이 친구도 이름 아시는 분 댓글 적어주시고요. 자, 열세 번째, 열세 번째 친구는 누구일까요? 짜잔. 아, 어, 누군지 모르겠어요. 퉁퉁 사우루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누군지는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자, 열네 번째. 한, 하나도 중복 없이 잘 나오고 있어요. 열네 번째 친구는 짠! 리릴리 랄라라는 코끼리 친구네요. 코끼리 친구 리릴리 랄라. 자, 그 다음 열다섯 번째 친구는 누굴까요? 열다섯 번째 친구는 트랄라렐로 트랄랄라. <laughs> 자, 상어 친구가 나왔습니다. 트랄랄라 트랄라 트랄라렐로 트랄랄라 라는 친구가 나왔네요. 트랄라렐로 트랄랄라. 그러면 세 개가 남았는데 안 나온 친구가 누구지? 자, 십팔 종이니까 자, 한번 맞춰보세요. 누가 나올 것인지. 음, 누가 없는 거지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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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여섯 번째. 쭈쭈쭈쭈 짠. 오, 봄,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나왔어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자, 열일곱 번째. 자, 열일곱 번째 친구는 누구일까요? 짜잔. 선인장인데 뒷모습을 <laughs> 가지고 있어요. 선인장 뒷모습을. 자, 요런 친구가 나왔고요. 이름 아시면 알려주시고요. 자, 마지막 열여덟 번째 누구일까요? 어휴. 짠! <laughs> 고양이 얼굴에 새우 몸을 가지고 있는 트리피 트로피가 마지막 열여덟 번째입니다. 자, 열여덟 개 확인 잘 해주시고요. 음, 갖고 싶은 키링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좋아요가 백 개 되면 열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브레인롯 인형 키링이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인형 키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트랄랄렐로 트랄랄라 인형 키링이고요. 오, 나이키 신발은 아니지만 이렇게 발이 세 개 있고, 오, 비슷하게 만들어 놨어요. 진짜 귀엽게. 아우, 부드러워. 안녕, 난 트랄랄렐로 트랄라. 오. 자, 꼬리도 있고, 자, 신발을 신고 있는 발이 세 개인 트랄랄렐로 트랄랄라. 가방 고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가방에 걸고 다니면 이쁠 것 같네요. 자, 여기 놔두고, 자, 두 번째 두 가지 이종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있는데, 와, 그림 한번 보세요. 그림. 그림은 되게 귀엽게 그려놨네. 자, 두 번째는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 자, 방망이를 가지고 있는데, 와우, 방망이 뗄 수가 있나? 아, 떼지는 못하네. 방망이가 좀 퀄리티가 조금 이게 낫는데? 트랄랄라, 트랄랄렐로 트랄랄라가 <laughs> 어, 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봐, 방망이가 위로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밑으로, 밑으로 일단 박음질이 돼 있어요. 박음질이 밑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아래로 향하게 되어 있는 퉁퉁퉁 사우르입니다. 이렇게 됐고, 이렇게 좋아요가 오백 개가 나오면, 이상 나오면 음, 랜덤으로 한 분께 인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형까지 마무리했고, 음, 그 다음 새로 나온 음, 딸깍이 키링이네요. 어, 보이스 딸깍이 키링. 자, 보이스 딸깍이 키링은 종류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보니까 아직까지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식의 보이스 딸깍이 키링, 이렇게 키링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이렇게 뭐 다 키링인데 보니까 보이스 딸깍이, 딸깍이 옛날 그 뭐 키보드 딸깍이 알죠? 소리 나는 키보드 딸깍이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고무 방망이를 들고 있는 퉁퉁퉁 사우루이며 재질은 조금 요 팔 자체는 말랑말랑하고 팔은 좀 말랑말랑해요. 요거는 어차피 플라스틱이고 머리 요 몸통 부분도 약간의 말랑말랑 거림은 있어요. 고무 재질이고, 어, 방망이는 되게 말랑말랑하네. 안녕, 난 퉁퉁퉁 사우루야. 자, 그럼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떼고, 그죠? 자, 한번 눌러볼게요. 어, 뭐야? 퉁퉁퉁퉁퉁퉁 사우루 하면서 갑자기 트랄랄라 <laughs> 트랄랄라까지 하는데? 퉁퉁 퉁퉁 퉁퉁. <laughs> 어, 재밌는, 자, 재밌는 딸깍이 키링이에요. 이렇게 금액은 사천 원이고, 음, 재밌, 가지고 다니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요거도 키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오늘 신상품 리뷰는 딸깍이까지입니다. 자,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좋아요가 백 개가 되면, 음, 열 분께 랜덤으로 키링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키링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조금 참고는 해드리도록 해볼게요. 참고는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어, 택배로는 가지가 않아요. 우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편지로, 편지봉투 알죠? 편지봉투로 넣어가지고 편지봉투에 넣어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여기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요런 거는 제가 오백 개, 좋아요가 오백 개가 되면 한 분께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요거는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우르.